머뭇거리는 신앙에서 벗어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엘리야처럼 흔들리지 않는 참된 믿음의 승리를 거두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신앙 생활 가운데서도 이와 같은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하지 않으십니까? 이런 능력이 나타나기 위해선 우리 신앙이 머뭇거림이 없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엘리야가 바로 그런 신앙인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을 따르는 선지자가 엘리야 한 사람밖에 없었습니다. 반면에 대적되는 바알의 선지자, 그리고 나오진 않았지만 아세라 선지자까지 합치면 무려 팔백오십 명이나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도 엘리야는 과감하게 그들을 불러서 당신들이 따르는 신과 내가 믿는 하나님과의 대결을 한번 해보자 라고 하는 거죠. 암흑 상태 같은 상황 속에서도 이 엘리야처럼 우리도 그와 같은 깨어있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으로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모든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갈멜산에 모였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들자 엘리야가 이야기를 하는 거죠. 이 완벽한 암흑 상태의 백성들을 불러놓고 이제 결단을 요구하는 거야. 야, 너희가 도대체 어느 때까지 머뭇머뭇 할 거냐? 어느 때까지 어정쩡하게 신앙생활하고 있을 거냐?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신앙의 결단을 내리고 머뭇대는 신앙이 아닌 확신을 가진 엘리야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겠는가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요, 확신을 회복해야 우리는 결단할 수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자꾸 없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하면 왠지 내가 손해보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믿음의 사람은 확률로 사는 것이 아니라 확신으로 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 라고 말씀하심에도 불구하고 그 십자가를 지는 것이 자꾸 손해처럼 생각이 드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자꾸 머뭇댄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비전, 그 비전에 대한 확신을 가질 때 우리는 머뭇대는 신앙이 아닌 돌진하는 신앙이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미련을 포기하면 결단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선택할 것이 하나뿐이면요, 고민할 게 없습니다. 그런데 두 가지, 세 가지가 앞에 있다 보니까 그 둘 사이에서, 셋 사이에서 자꾸만 머뭇거리게 된다라는 거예요. 미련을 버리지 못함으로 어쩔 줄 몰라 한다라는 거죠. 다른 표현을 하면 기회주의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예요. 결정하지 않고요, 잘 지켜보다가 여기가 좋을 것 같으면 여기 붙고, 저기가 좋을 것 같으면 여기 붙고, 기회주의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를 선택하지 않아요. 미련을 버려야 결단의 능력이 생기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 소속 의식이 분명하면 우리가 행하는 사역에 열정이 생기더라는 거예요. 신앙의 머뭇거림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이 자꾸 우리 삶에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쩔 수 없이 갈등하고 고민하고 머뭇거리면서 제대로 섬기지 못한다라는 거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것으로 부르심 받은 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예수의 소유가 되었던 거예요. 그리스도의 소유로 부름받은 것입니다. 소속을 확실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금란교회다 그러면 금란교회 딱 소속을 해서 신앙생활을 해야 우리의 신앙도 자라게 되는 것이고 또 우리의 열정도 생기는 것이지, 교회를 쇼핑하듯이 오늘은 이 교회, 내일은 저 교회, 또 다른 주일은 저 교회 이러면서 교회를 계속해서 옮기는 사람들을 보면 그 신앙의 열정도 없고 믿음의 열정도 없는 것을 보게 되는 거예요. 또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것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로는요, 결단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의 결정을 넘어서는 단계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지금 엘리야가 백성들에게 결단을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정확히 보면 결단이라고 하는 건 마음가짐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더라는 거죠. 결단한다라는 건 마음만 먹는 것이 아니라 따르는 겁니다. 만일 여호와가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라는 거예요. 마음으로는 결단을 했다고 하는데 발걸음을 옮기지 않더라는 거예요. 신앙의 삶은요, 우리의 발걸음을 지배한다라는 거예요. 진정한 그리스도인은요, 말만 하지 않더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날의 그리스도인의 큰 약점이 뭡니까? 말만 많더라는 거죠. 그런데 엘리야가 오늘 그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저 말만 하지 말고 마음만 먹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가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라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신앙이란 그 이름 하나만 부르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이름만을 부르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돈, 명예, 나를 완벽하게 도와줄 사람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진정한 신앙인이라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면 예수 그리스도 이름밖에 부를 게 없다라는 거예요. 바라기는 우리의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한다 할지라도 머뭇대는 신앙이 아닌, 무엇이 나의 이익이 될 것인가 계산이 빠른 신앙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의 이름 붙들고 예수 이름 부르면서 결단하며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